이거 방방이네, 방방이. <laughs> 이거 그래서 옛날에 동네에서 오백 원 주면은 이게 막 애들 한 다섯 명씩 들어와서 했거든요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한번 해보죠. 근데 이게 힘든가?
아우, 경석쌤 너무 자신만만한 것 같은데요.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? 트램펄린 위를 쉴 틈 없이 뛰며 안무를 반복하는 점핑 운동. 바닥에서 뛰는 것보다 관절에 무리 없이 뛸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. 트램펄린 덕에 평소 사용하지 않는 다리 안쪽 근육과 팔 근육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전신 유산소 운동이랍니다. 어때요, 이경석쌤?
그냥 바닥에서는 그냥 걷는 건데 여기서는 계속 움직이잖아요. 움직일 때 넘어지지 않으려고 뛰는 동시에 균형을 잡아야 돼요. 관절이 이 점핑되는 쿠션 위에서 하기 때문에 무리가 안 되면서 관절 운동도 하고 코어 근육도 기르고 근육이 이완도 되는 운동의 장점인 것 같아요.
트램펄린 위를 뛰는 걸로 운동이 될까 싶겠지만 점핑 운동의 한 시간 칼로리 소모는 무려 천이백 칼로리! 다이어트 효과 제대로겠죠? 와, 우리 경석쌤 처음 하는 것 치곤 다른 회원들 못지않게 잘 따라하는데요.
발목 좀 돌릴게요.
아, 쌤, 괜찮으세요?
근데 우리는 몸을 풀었기 때문에.
이게 몸 푼 거예요, 이게?
아, 네네네. 저는 이제 뭐 시작도 안 했는데.
오빠, 오빠야.
역시 전문가로서 말하는 것과 직접 해보는 건 너무너무 다르죠? 진짜 운동은 지금부터 시작이라고요. 익숙한 듯 여유롭게 웃으면서 뛰는 회원들. 반면 우리 경석쌤은 벌써 포기하시는 건 아니죠. 자신만만하던 우리 쌤 어디 갔나요?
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근데 이게 힘든가?
결국 마지막 노래가 끝남과 동시에 털썩.
못하겠어. 이거하고 살 안 빠지면 이상해. 진짜, 진짜로. 아, 살 안 빠지면 이상해.
일어나세요, 경석쌤. 끝이 아니랍니다.
스톰피? 이게 또 하라고? 내 마지막까지 힘 다 썼는데.
상체를 숙이고 다리를 최대치로 높이 들며 반복적으로 복근 근육을 수축하기 때문에 뱃살 빼기엔 최고! 보기만 해도 숨이 차는 점핑 운동. 기다리고 기다리던 진짜 마지막입니다.
어제 먹은 게 아니라 삼 일 전 먹은 것까지 다 빠진 것 같아, 지금. 제가 한 시간 동안 정말 안 쉬고 했거든요? 무릎이 안 아파. 정말 그래서 관절이 평소에 안 좋으신 분들 또는 관절이라든지 그런, 에, 부상에 염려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제가 보기엔 딱인 운동인 것 같아요.